안녕하세요. 오늘은 808 2세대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808 2세대 차량용 고속 무선 충전기는 과전류 보호, 그 다음 스마트 칩 내장, 그 다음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 자동 모션 센서로 차량에서 더욱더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합니다. 박스 후면에는 제품에 대한 사양이 출력되어 있는데요. 제품 입력은 5V 2A, 9V 1.67A, 정격 출력은 5V 1.5A, 9V 1.2A입니다. 그럼 무선 충전 전환율은 75%고요. 구성품은 무선 충전기 본체, 그 다음 대시보드 홀더, 송풍구 홀더, 그 다음 C타입 충전 케이블 2m짜리와 그 다음 사용 설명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이거 내부인데 설명서 보이고요. 설명서에서는 기본적으로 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송풍구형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 후면에는 제품에 대한 상세 설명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구성품은 하단에 별도 케이블하고 송풍 거치대가 들어있어요. 보시는 것처럼 송풍 거치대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 대시보드 거치대, 그 다음 제품 본체, 이건 정확히 키홀더나 이런 데다 붙여서 사용하는 거네요. 일단 제품 자체는 디자인 자체가 일반 스마트폰이 딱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마감이 잘 되어 있고 기본적으로 센서 있고요. 그 다음 후면에 탈착할 때 사용하게 되면 움직이게 됩니다. 그 다음 LED로 현재 있는 그 상태를 확인할 수 있고요. 기본적으로 빨간색이 점멸되고 점등되고요. 그 후에 충전이 되면 파란색으로 변경이 됩니다. 그 홀더, 그 송풍기 홀더도 기본적으로 송풍기 홀더를 강력하게 거치할 수 있도록 힘을 많이 줘야 되네요. 기본적으로 볼 형태로 360도 회전이 가능해요. 대시보드 거치대는 보시는 것처럼 후면 너트와 하단 너트가 있는데, 하단 너트를 풀어주게 되면은 대시보드는 길이를 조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도 볼 형태로 되어 있어서 360도 회전이 가능하고요. 거치 정도는 180도로 360도 회전이 됩니다. 그래서 거치의 각도를 마음대로 조정할 수 있는 형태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형태를 사용하게 되면 후면에 정상적으로 해서 기본적으로 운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충전을 해보겠습니다. 충전해서 꽂게 되면은 전원이 들어오죠. 빨간색 불이 들어오고요. 그 다음 기본적으로 닫히게 됩니다. 센서가 앞쪽으로 가면은 나오게 되고 다시 없게 되고, 상당히 부드럽게 열리고 부드럽게 닫습니다. 소음도 별로 없고요. 기본적으로 코어가 이쪽에 있기 때문에 대부분 제품 충전이 가능합니다. 하단은 별도 조정이 안 가능하고요. 고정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다시 클립을 열게 되면 다시 볼 형태에서 빼가 되고 대시보드에다 사용하게 되면은 대시보드 자체도 기본적으로 볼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현재 있는 상황에서 이제 고정 형태로 되게 되어 있습니다. 808 고속 충전기를 차량에 설치했습니다. 차량에 송풍구형으로 설치를 했고요. 센서에 따라서 좌우로 받침대가 잘 움직입니다. 그러면 기본적으로 빨간불로 들어와 있고 LED는 차를 갖다 대면 바로 부착이 되고요. 네, 충전도 바로 정상적으로 잘 됩니다. 그리고 뺄 때는 하단에 있는 버튼을 눌러주시면 잘 빠지고 다시 핸드폰을 갖다 대면 정상적으로 충전이 잘 됩니다. 이상으로 808 차량용 고속 충전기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